너무 많이 나오는 질문이고.
맞아요.
똥꼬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똥꼬로.
왜 폭주해?
아시겠죠?
왜, 왜 폭주해요? 좋게
그쵸. 근데
이게 그러니까
얘기하면?
이거는
연관이 잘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아기 낳고 나서 한 달 만에 생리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피가 나는 상황이 오히려 아기에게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이고요.
내가 산에다가 집을 지었는데 산사태가 났다.
음.
에, 뭐.
아기는 어디로 나와요?
똥꼬로 나옵니다, 여러분들. 똥꼬로. 어, 아시겠죠?
왜 폭주해?
왜, 왜 폭주해요?
왜 폭주해?
왜 잘못된 사실을 갖고 폭주해요, 왜?
어.
너무 많이 나오는 질문이고.
맞아요.
일단 그거부터 얘기해.
어.
똥꼬가 아니라는 거부터.
아니죠, 여러분들.
어.
아닙니다. 여성의 성기에는 이렇게 질이라는 길이 있어요. 성기에. 성기에 있는데 거기에는 주름이 되게 많아갖고 성인이 되면은 이천팔백 개 정도의 주름이 생길 수가 있어서 항문과 다르게 아기가 나올 수 있게 좀 잘 늘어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유일한 곳은 바로 질이다 어, 라고 기억해 주기를 바랍니다. 똥꼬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임신하면 생리 안 하나요?
어.
음.
<laughs> 이것도 깊은 한숨.
어, 이것도 베스트 질문 중에 하나죠.
어, 어, 그쵸.
좋게
근데
이게 그러니까
얘기하면.
이거는, 어,
연관이 잘 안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음.
음, 음.
생리를 왜 하는 건지 한 달에 한 번씩 난소에서 난자가 나와서 자궁 내막에 이렇게 만들고 이 과정을 다 설명을 해도 막상 임신이랑은 연결 잘 안 되는 거죠.
그쵸.
결국은 임신하면 생리를 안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쵸.
안 하죠.
음.
그리고 이제 다시 임신할 몸의 준비가 되면 다시 생리를 시작하는데 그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고.
맞아요. 맞아요.
음.
아기 낳고 나서 한 달 만에 생리하는 사람도 있고 뭐 삼 개월 만에 생리하는 사람도 있고 다 달라서
근데 보통 그 모유 수유 할 때까지는 안 나온다라고 하는데 개인 차이인가요?
그것도 또 다 다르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근데 모유 수유하면은 그 생리 안 하는 기간이 더 뭐 길어진다는 얘기는 있긴 한데,
음,
어, 그래요?
근데 또 모유 수유를 모든 여자들이 하진 않으니까 내가 하고
그니까요.
그쵸, 그쵸.
싶어도 못 하는 경우도
음,
그니까요.
있고.
임신을 하면 열 달 동안 아이가 그 아기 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임신했었을 때 피가 나는 상황이 오히려 아기에게 훨씬 더 위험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임신을 해 있는 동안에는 생리를 하지 않습니다. 대신 아이가 낳고 나면은 이제 그 자궁 내막이 한번 다 몸 밖으로 나오는 과정을 겪고 나서 이제 생리를 다시 시작을 하겠죠.
음. 그러니까 비유하면 그거죠. 어, 임신 중에 생리한다라는 것은 내가 산에다가 집을 지었는데 산사태가 났다.
음.
그런 비유 아닌가요?
아이고, 그죠.
어, 그, 그래요.
넘어가겠습니다.
나중에.
네, 뭐.
<laughs> 남자도 임신 준비하는 과정에서 해야 할 일이 있나요? 아, 근데 이 질문 하신 분은 되게 멋있네요.
음, 멋있네요, 진짜.
어, 저 이거
일단은 영양분을 잘 공급을 해야 합니다. 어, 엽산이란 게 있는데요. 그거를 꼭 많이 드시기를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정자가 만들어지는데 필요한 기간이 한 칠십 일에서 구십 일, 한 두 달, 세 달 정도 걸리는데 그 기간 동안은 좀 좋은 거를 먹고 안 좋은 걸 피하면 좋겠죠? 뭘 먹으면 안 될까요?
불닭볶음면이요.
그쵸, 그런 거, 밀가루 같은 거.
담배요!
그쵸, 맞아요. 그 다음에 술 먹으면 되겠어, 안
술이요!
참이슬이요.
되겠어?
<laughs>
안 돼요. 그 이슬이 진짜 좋은 이슬이 아니기 때문에 안 먹는 게 좋단 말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시고, 음,
혹시 죄송한데 누가 주입시킨 건가요?
어, 많은 여성분들이 그 이제 임신 준비를 하면은 어, 그 성공과 실패에 대해서 되게 좀 많이 신경을 쓰시고 엄청
맞아요. 또 되게
아, 성공
예민해지고
자책하게
실패.
어, 막 죄책감도 가지시고 그러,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와이프 어, 신경 거슬리지
되고, 음,
음,
않게, 그러니까 어, 어,
음. 안 보이면 될까요?
사라져야 되나요?
어, 그런 것도 좋은 것 같고요. 어, 혹은 이제 뭐 괜히 어, 오늘 이번 달 왜 안 됐어 이렇게 하거나 그런
아, 그렇죠.
음,
건 정말 최악의 말이 될 수
그렇죠.
음,
있다. 그래서 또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안 되다 보니까 좀
음,
음.
와이프 마음 편안하게 가질 수 있도록 옆에서 좀 있어주고 토닥여주고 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어,
음, 이제 나, 난임 부부나 그런 경우에는 위로할 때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아이들이 오는데 걸음이 이제 너무 느려서 발이 작아서 오는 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린다.
음, 음,
뭐 그런 얘기도 하고, 저는 좀 이렇게 심리적인 뭐 것도 중요하지만 현실적으로 아이를 낳았을 때 어떻게 우리가
잘
음,
같이 잘 키울지, 그 구체적으로 뭐 집안일을 어떻게 배분을 할지 뭐 그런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키울지? 음, 음, 음.
왜냐면
아,
음.
그때 이제 엄마는 신체적으로 되게 힘들고 심리적으로도 그런데 이 집안일까지 뭔가 거기서 트러블이 생기면 싸우는 경우도 되게 많고, 그래서 뭐 그런 좀 구체적인 부분을 잘 나누려면 대화도 진짜 많이 해야 되고.
음.
임신과 출산을 넘어서서 아이를 어떻게 키워야 할지에 대한 양육 방식에 대한 대화도 이루어져야 조금이라도 좀 건강하게 우리 아이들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늘은 이렇게 임신과 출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음, 맞아요. 아, 정리 깔끔하네요.
네.
어, 너무 유익한 것 같아요, 오늘 이
<laughs> 그럼
어,
시간.
유익하셨나요?
음.
네.
좋습니다.
다행이네요. 네, 그럼 저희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그럼 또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